여러분 안녕하세요. 큰별부동산티비 공인중개사 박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남 하동군 화개면에 위치한 토지 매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토지 매물 현장 인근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시원한 계곡물이 흐르고 있는 모습을 지금, 지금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아주 시원한 계곡물이 아주 많은 양의 계곡물이 흐르고 있는, 계곡물을 접하고 있는 오늘 경남 하동군의 토지 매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이곳 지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잠시 시원한 계곡물 흐르는 것을 감상해 보실까요? 제가 아래쪽으로 계곡물이 흐르고 있는 방향으로 이동을 하여 많은 양의 계곡물이 흐르고 있다는 것을 한번 더 확인을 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현재 제가 주변을 조금 보여드리면 산속에 위치한 토지 매물이며 계곡물이 아주 많고 그리고 깨끗하고 그리고 산도 좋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여기서 여기 현장 오시면 느낄 수 있는데 느끼실 수 있는데 공기가 아주 좋다는 것을, 이런 장점들이 아주 많은 그런 곳에 위치한 토지 매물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계곡물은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의 아래쪽에, 북쪽 아래쪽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제가 토지 매물 주변부터 조금 설명드리면 이렇게 토지 매물 북쪽 맞은편으로 녹차밭을 아주 크게 이렇게 지금 가꾸고 계신 분도 앞쪽에 계시고, 그리고 인근에 이렇게 아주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그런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 전 아래쪽으로 현재 오늘 소개드릴 토지에서 아래쪽으로 내려왔는데요. 제가 지금 도보로 내려온 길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 약간 이렇게 경사는 있지만 그래도 토지 바로 아래쪽에 이렇게 아주 깨끗하고 이제 수량이 많은 계곡물이 흐르고 있다는 것을 한 번 더 확인을 해 보았습니다. 그럼 이제 지금 토지 매물, 오늘 소개드릴 토지 매물로 제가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토지 매물로 올라오면 영상 앞쪽으로 보시면 컨테이너가 하나 있는데요. 컨테이너가 있는 이곳부터 토지 매물의 북쪽 경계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곳이 토지 매물의 북쪽 경계 부분이 되겠고, 조금 전 제가 올라왔던 길입니다. 이쪽으로 아래로 내려가시면 바로 시원한 계곡물이 흐르고 있다는 것을 지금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토지 북쪽에서 서쪽 방향으로 시원한 계곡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토지 보여드리고 있는 현재 이 부분, 지금 공터 부분이 보이실 텐데요. 공터 부분도 오늘 소개드리는 토지 매물에 속하는 부분이고, 그리고 이렇게 제 임야가 이제 임야에 이렇게 이제 돌이 이렇게 큰 돌이 여기 보이실 겁니다. 이 아래쪽 토지가 오늘 소개드리는 토지 매물의 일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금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제가 지금 걷고 있는 이 길과 그리고 토지 남쪽으로 이렇게 도로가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곳으로 들어오는 진입로인데요. 진입로도 차량이 진입할 수 있도록 포장이 잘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제가 지금 진입로 우측으로 보여지고 있는, 제가 진입로 아래쪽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는 이 전체의 토지가 오늘 소개드리는 계곡접한 토지 매물, 해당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영상으로 다시 한번 쭉 확인을 해봐 드리겠습니다.
이곳으로도 이렇게 뭐 진입을 할 수 있는 길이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또 이렇게 토지에 단이 만들어져 있어서 이렇게 계속 아래쪽으로 내려가실 수가 있는데, 제가 제일 위쪽으로 이동하여 보여드리는 이유가 이제 토지 전체적으로 한번 확인을 해봐 드리려고 제 남쪽 부분으로 계속 제가 올라왔고요. 그리고 제 이 토지의 면적이 약 천이백십이 평 정도가 됩니다. 천이백십이 평 정도가 되는데 전체적으로 지금 현장, 현장에서 전부 다 정확하게 경계 부분을 설명드리지 못하는 점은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잠시 후에 정확한 경계를 표시를 한번 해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곳으로 지금 차량으로 제가 진입하여 온 그 길입니다. 이렇게 포장도로가 잘 되어 있고, 조금 전 제가 소개해드리는 해당 토지로 진입하는 길이 이곳이 되겠고요. 그리고 그 좌측, 좌측과 이제 좌측에 보시면 아래쪽으로 토지가 이렇게 넓은 토지가 보이실 텐데, 지금 보여, 보여드리고 있는 대부분의 토지가 오늘 소개드리는 계곡 접한 하동 뭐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측, 우측에도 이렇게 보시면 저 아래쪽 말고도 이렇게 우측으로도 더 올라갈 수 있는, 토지의 동쪽으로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길이 있는데요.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길 인근도, 이 길 주변도 일부 제 오늘 소개해드리는 해당 토지 매물이라는 것을 한 번 더 뭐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다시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토지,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토지 매물, 제 면적은 천이백십이 평이고 총 세 필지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전이 한 필지, 그리고 답이 두 필지로 되어져 있는 토지 매물이고요. 그리고 지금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 매물입니다. 제가 토지 매물 지금 아래쪽에 시원한 계곡물이 있고, 그리고 조금 전 다시 한번 주변을 한번 쭉 살펴봐 드리면 산속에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산속에 위치한 그런 토지 매물입니다. 시원한 계곡물이 아주 많은 시원한 많은 양의 시원한 계곡물이 흐르고, 그리고 맞은편 이렇게 녹차밭을 잘 가꾸고 계시고, 이런 산세 전망도 아주 멋진 그런 곳에 위치한 계곡접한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이곳에 지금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방향, 보여드리고 있는 방향이 서쪽 방향이 되겠는데요. 서쪽과 북쪽 그리고 동쪽으로 이렇게 산세, 산자락, 그리고 서쪽에는 전망이 아주 우수하다는 것을 한 번 더 보여드리고, 그리고 오늘 제가 토지 매물 이제 조금 용도를 추천드리자면 전원주택지로 하셔도 손색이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곳에 뭐 여름철에 펜션을 뭐 신축하셔서 운영을 하셔도 아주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럼 제가 오늘 토지 매물 전체적으로 한번 쭉 다 보여드렸고요. 컨테이너가 있는 이쪽 방향이 토지 매물의 북쪽 방향이고, 그 아래 지금 나무에 가려서 잘 보이지 않지만 시원한 계곡물이 흐르고 있는 그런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현장 영상 소개를 마치고 잠시 후 드론 항공 촬영을 통하여 토지의 정확한 경계와 부가적인 설명을 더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드론 항공 촬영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표시되고 있는 이곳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의 경계가 되겠습니다. 경계를 한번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토지 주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방향이 토지의 북쪽 방향이며 지리산이 위치를 하고 있고 약 차량 오 분 거리에 쌍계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토지의 서쪽으로 보고 계신데요. 진입로가 잘 연결되어져 있고 마을도 잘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지리산 자락에 둘러싸여 좋은 기운을 많이 받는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주변에 전원주택과 펜션이 아주 많고 산 좋고 물 맑은 그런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구독 알림 설정하시고 좋은 매물들을 빠르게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토지 경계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귀농귀촌 추천드리는 살기 좋은 곳 경남 하동군에 위치한 계곡접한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드론항공 촬영 영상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매물 상세 설명 및 매매 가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상세 설명 및 매매 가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경남 하동군 화개면 정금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목은 정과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천이백십이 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고 토지 매매 금액은 평당 삼십팔만 원입니다. 총 매매 금액은 사억 육천만 원입니다. 이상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열심히 발로 뛰는 큰별부동산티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